안녕하세요. 자이언트스토어 별바이크입니다. 지금 스템을 뜯어놨는데요. 이 모델은 자이언트의 2025년 TCR 어드밴스 1 모델입니다. 디파이 모델도 같은 스템을 쓰고 있는데요. 이 스템을 보여드리는 이유는, 이게 볼트 구멍이 보이시죠? 아래쪽에 볼트 구멍 간격은 좁고 위는 넓어요. 그런데 우리가 속도계 마운트, 가민 마운트를 달 것 같으면 보통 아래쪽에 달거든요. 그래야 가민이나 와후, 속도계 본체가 스템 앞에 놓여지니까요. 만약에 위에 달면 속도계가 스템 위로 붕 떠버리게 되겠죠. 이제 옆에서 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속도계와 요 스템, 속도계와 핸들바가 같은 레벨에 있도록 보통 속도계 마운트는 아래에 다는데 이 볼트 홀 간격이 너무 좁아서 시중에 나오는 거랑 호환이 되질 않아요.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신박하게도 이에 딱 맞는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마운트가 그건데요. 브랜드는 AKRO. mount arm에 요 볼트 간격이 좁죠. 그래서 딱 맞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프로 마운트도 기본적으로 달려 있고 재질은 모두 알루미늄입니다. 물론 이 마운트는 가민, 와후, 브라이튼 세 가지 호환되는 것이 들어가 있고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. 요 스템의 캡, 앞캡을 설치를 합니다. 일단 대충 위에 볼트 두 개 체결하시고, 만약에 우리 라이더들이 직접 하신다 그러면 기존에 장착이 돼 있던 스템에서 아래 볼트 두 개를 제거하게 되겠죠. 그 상태가 바로 이 상태겠죠. 그리고 밑에 볼트 두 개를 제거하면 핸들이 이렇게 위아래로 까딱까딱 합니다. 위를 또 잠가 놓고 그다음에 필요한 부속을 꺼내 보겠습니다. 부속에는 부싱이 들어있는데 긴 부싱, 짧은 부싱 이렇게 있는데 요 스템의 컨디션에 따라서 긴 거 짧은 거 골라 써야 되는데 요 TCR의 스템이나 디파이의 스템은 요 짧은 부싱 쓰시면 됩니다. 볼트도 긴 거 짧은 거 있어요. 이렇게 들어있는데 짧은 거 씁니다. 그리고 와셔가 들어있는데 와셔 모양이 다릅니다. 하나는 풀링 방지 스프링 와셔, 하나는 평 와셔. 이 평 와셔가 필요하면 쓰셔야 되는데 여기는 안 들어가요. 그런데 이 스프링 와셔는 제일 먼저 볼트에 껴지고, 그 다음에 마운트 본체 어떻게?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부싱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체결하면 됩니다. 다른 와셔는 굳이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거 하나만 해서 먼저 잠그면 다른 거를 장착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세팅은 두 개를 다 해야 됩니다. 둘 중에 짧은 볼트와 짧은 부싱.
볼트와 풀림 방지, 스프링 와샤, 그리고 본체, 그 다음에 부싱 이렇게 넣고 요래요래 그리고 조여줍니다. 이거 핸들 흘러내리지 말라고 제가 윗볼트 좀 세게 좀 잠가 놨거든요. 그래서 스템 뚜껑 각도가 맞지 않습니다. 일단 살짝 이빨이 물리기만 하면, 나사산이 물리기만 하면 위를 좀 풀어서 위아래 간격을 맞춰줍니다. 스템의 이 뚜껑은 이 스템 본체랑 다 닿으면 안 됩니다. 위가 살짝 떨어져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조이는 힘이 발휘됩니다. 이게 꽉 붙으면 볼트를 아무리 조여도 더 이상 조여지지 않겠죠? 아무튼 위아래 적당한 간격으로 맞춰주고 볼트를 조여줍니다. 다 됐어요. 위아래를 살펴보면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위아래 비슷한 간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래가 조금 넓네요. 이건 이제 조이면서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운트는 미세하지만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운데가 정확하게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죠? 네. AKRO 속도계 마운트입니다. 적용되는 모델은 자이언트의 24년 이후의 디파이, 25년 이후의 TCR. 꼭 자전거 모델 아니더라도 내가 갖고 있는 자전거의 스템의 아래쪽에 있는 볼트 간격이 위처럼 넓지 않고 좁다. 그러면 요 마운트 쓰시면 됩니다. 제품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동영상의 상품 링크를 통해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저희 별바이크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부속, 액세서리 잘 장착하셔서 재미있는 자전거 생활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